안녕하세요. 지민선TV의 지민이입니다.
서연이입니다.
네, 오늘 볼 것은 이 티니핑 수영장 만들기 몇 탄이죠? 7탄이었던가 6탄이었던 일단은 모르니까 그냥 넘어갈게요. 그런데 티니핑 속에는 저번 수영장 영상에서 이름들이 다 나오니까 기억해주세요. 티니핑 모르는 사람만요. 자, 한번 가볼까요? 고고싱! 일단은 물을 받아봅시다. 됐다. 오!
지민이 한 이 정도는 살 거 아니에요.
네. 차가운데? 어? 아, 차가워! 따뜻하게. 따뜻, 따뜻, 따뜻하게, 따뜻, 따뜻. 뭐지? 나나나나나나나나. 친구들, 다음에는 새로운 친구가 나타난대요. 누구일까요?
잠깐, 차가운데요?
선니, 누가 나타날까요? 선님이랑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그쵸? 그쵸?
차가워.
조금 이따가 차가워질 거예요. 지금 이게 꽝꽝꽝꽝. 좀 따뜻해졌는데? 그렇지 않나요?
지민님 이 정도로 합시다. 차가워도.
아, 네.
그래도 이 정도 들어갈 것만 같아요.
네, 빨리 할게요. 일단은
아, 재밌겠다, 해피. 와, 다이빙 잘했지?
그런데 워터코스 제가 빨리 가져올게요. 워터코스 빨리 가져올게요. 자, 워터코스를 두 개나 가져왔습니다. 이건 일단 여기다 놓을게요. 자, 시작. 빵빵빵.
와, 재밌다, 해피.
일단은 magical.
아까 봤어요? 아까 빨핑 이렇게 됐어요.
네? 시청자분들 보셨나요? 전 못 봤는데. 자, 일단은 아, 서윤님! Magical cube를 일단 할게요. Magical cube. 짠, magical cube에 멈췄어. 여기 빨핑 큐브.
빨핑. 어? 빨핑 열쇠. 자기 건 자기 거로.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빨핑 열쇠 여기 있다.
나나나나나나나나나. 하트핑 왜 여기 있지?
여기 구멍 사이로 다 들어가는 것 같아요.
뭐가요?
물이요.
아, 그러네요. 어쩔 수 없어요.
이렇게 하면 둥둥 떠요, 얘네들이. 아, 발레! 우와, 발레! 우와, 우와!
제가 합니다. 자,
좀 불안한데, 해피. 불안한 건 또 하는 거 아니야, 지요?
몰라. 일단은 친구들 잠깐만요. 자, 어떤 사정이 있어가지고요. 자, 일단 magical cube를 모두 다 탔습니다. 우와!
아, 친구들!
빨리 왜 퐁당핑?
친구들 저번 영상 스키즈 만들기 아시죠? 저 지금 보여주긴 좀 그러니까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지금 거의 다 만들었어요.
달려!
나나나나나나나나.
발레핑이랑 퐁당핑이 다 밀쳤어 빨리. 아니야, 이렇게 바람이.
나도 빨리핑 처치요. 따뜻해졌어요 좀. 구조대원은 아무것도 모르고 자고 있었다. 띵.
구조대 아무것도 모른다니 빨리. 그러게 코코 자고 있나?
잘 잤다. 죄송합니다. 제가 구해드리겠습니다. 구조대원은 맨날 죄송합니다입니다. 자, 구조대원 저 수영 잘해요. 예! 자, 이 사람은 왜 못 잡게요?
어?
왜요? 왜요? 아, 왜요? 구해줘야죠, 빨리핑.
싫어요.
정말 어이가 없는 애예요. 자, 일단은
그리고 지민 어이가 엄청 없어요.
아닌데요.
그리고 아까 지민님 아저씨 목소리 냈어요.
무슨 소리예요? 친구들 아저씨 목소리 안 냈죠. 선생님이 이상한 거예요. 자, 일단
지민님도 더 이상해요.
못 들었... 뭐라고요?
못 들은 거 진짜 나쁜 건데.
아닌데. 자, 일단은 이렇게 자, 발레핑을 구조했습니다. 물 들어가게 일부러 그러는 거죠?
아니거든요. 아하하하.
슈. 빨리핑도 구조해줘야죠. 맨날 서연님은 빨리핑만 걱정이에요. 왜 그럴까요? 뭔지 모르겠어요, 저는.
발레, 발레. 어? 해핑도 나왔어? 나 토해. 빨리핑 너도 나와. 아쭈, 나는 손만.
맨날 왜 빨리핑만 위기에 처하고 맨날 이래요? 왜 그럴까요? 저번 영상에도 계속 빨리핑만 위기에 처했는데.
그리고 지민님은 맨날.
왜요? <laughs> 자, 일단 판초핑 왜 여기 있어요? 빨리핑 이제 그만.
아니야, 핫주핑.
아, 빨리핑 이제.
빨리핑 좀 무겁긴 이만큼 샀네.
왜? 멀미.
멀미?
얘들아, 멀미약 먹을래? 나 멀미약 혹시 몰라가지고 챙겨왔는데. 그것보다 이게 더 중요해, 해피.
우에. 우에. 제가 할게요.
우에.
우에. 어?
우에. 꾸에.
이제 그만해요. 너무 쳐요.
꾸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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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핑 여기에 빠졌어요. <laughs>
왜?
대체. 빨리핑 너 물 좀 씻어 이렇게. 오, 빨리핑 같이 들어갔어.
어? 오늘은 조금 짧게 찍을게요. 짧게. 어? 아하하. 왜요? 왜요, 선생님?
여기요.
아, 아니요. 자, 일단 멀미약을 먹자. 또.
여기 멀미약. 각자 하나씩 먹어. 나 아껴 먹어야지 또 멀미할 수도 있으니까.
왜?
맛이 없어, 빨리. 맛이 없어도 먹었쥬.
물 튀었다.
아잉, 저도 튀었어요.
죄송해요. 자, 시작.
왜?
이제 워터코스터 탈게요. 지금 제가 기다리세요, 손님. 워터코스터가 출발합니다. 1번 워터코스. 우리 1번 타자. 1번 워터코스터 타자.
1번이 더 나았죠?
어? 퐁당이 너도 나와. 안 열려요. 공주핑. 아, 여기다. 공주핑 여기 있어요. 안녕하세요, 친구들. 공주핑이 돌아왔어요. 난 여기 탈게요.
다음에는 북구핑이랑 다이핑도 나올 거예요.
말해주면 어떡해요.
말해주면.
수원이 맨날 진실을 밝혀요. <laughs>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부끄핑 아니에요. 다이핑도 아니고요. 그쵸?
슈.
어프.
왜? 왜?
멀미약 먹었으니까 괜찮아, 퐁당.
왜?
빨리 나 물 많이 먹었어. 빨리. 우액 우액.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딩딩딩딩. 일단 이 분을 우액. 아, 이거 쿠키 영상으로 끝낼게요. 쿠키 영상. 그냥 쿠키 영상으로 끝내고 쿠키 영상이에요. 이게 쿠키 영상이에요. 자, 간다. 우에.
안녕.
우에.
야, 빨리 바다에다 토하면 어떡해? 이쪽에다 토해.
자, 이게 쿠키 영상이었어요. 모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